하, 계속 죽는다. <laughs> 부트캠프 한 번 더. 아, 초반에 킬은 진짜 2kill 이상 하는데 나와서 킬을 못하네. 하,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장난 아니겠는데? 저 위에서는. 오, 오우야. 하, 힘들다. 그러니까 초반엔 이렇게 잘 잡는데 왜 후반 가면 못할까? 시체도 있네. 오. 아, 뭐야, 힐템이 뭐야, 나 왜 이래? 저 무슨 총이에요? 큐비유가 나왔어요, 본섭에? 죽었다. 힐따를 해버리네. 게임하는데? 우선 카구팔이 좋아하기 때문에. 뭐야, 벌써 들어갔나? 들어왔구나. 아, 근데 사녹은 제가 잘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이 집에도 있을걸요? 아니, 이 집을 통과하고 갔나?
제대로 트롤 해버렸죠? 큰일났죠? 왜 사람은 내 내비두질 않을까? 진짜 마지막 자기장. 저 앞에서 저처럼 이렇게 노리는 애들이 제 뒤에 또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이야, 무반동이요, 무반동. 제가 사녹을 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죠. 무반동이라고. 아, 집안에 있어. 집안에 있어! 있다고! 있다고 말해. 창문을 봐. 내 뒤에도 있고. 오, 잡았다. 살았다. 뛰고 있네. 쉬라고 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엄마, 부럽네, 삼뚝. 제가 카구팔 들고 다니면 길 가다 머리 딸 수 있겠죠? 할 수 있죠? 할 수 있죠, 푸행님? 그래서 여기까지 왔으면 카구팔 안 들어도 돼. 왜 여기 치코리타 안 보여요? 자, 이거 안 보여가지고 나 못. 와, 씨부레. 아이씨. <laughs> 아이씨. 미친 변태놈들 진짜. 저 뭐 보고 알았는지 알아요? 수류탄 던진 거 보고 알았어요. 수류탄 던진 거 보고. 이거. 아, 씨! 왜 다 숨어있어, 여기!
아, 욕 나왔다. 죄송해요. 욕하면 안 되는데. 아니, 아니. <laughs> 미치겠네. 아니, 진짜 죄송해요. 저도 놀래가지고. 이거 근데 걸치나요, 저? 살짝 걸치네. 뭐시여, 저거는. 내 앞에. 아, 이거 자기장 안 좋은데? 오씨, 뭐야, 이거. 이거 뭐 뿌려놨으니까 오른쪽으로 아, 이게 언덕 아래라서. 앞에 있다. 하... 야, 이 진짜. <laughs> 야, 이 진짜 몇 명이 숨어 있는 거야. 막판에 치킨 먹고 가네. 아, 좋습니다.